안녕하세요. 한국의 재발견 우리궁궐지킴이 김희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부터 25기 신입기 우리궁궐지킴이 모집 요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메인 포스터에 나와 있는 내용처럼 모집 기간은 2022년 12월 27일 화요일부터 2023년 1월 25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모집 내용은 한국의 재발견 홈페이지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의 재발견 홈페이지는 밑에 나와 있는 주소를 직접 입력하셔도 되지만 검색 엔진에서 한국의 재발견이라고 입력하셔도 됩니다. 오른쪽에는 QR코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QR코드는 우리 궁궐지킴이 신입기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는 QR코드입니다. 본인의 휴대폰을 이용해서 카메라 기능으로 QR코드를 입력하여 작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우리 궁궐지킴이 25기 모집 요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단체는 사단법인 한국의 재발견입니다. 한국의 재발견은 미래세대에 물려줄 우리 문화유산을 알고 찾고 지켜가는 시민단체입니다. 단체 명칭이 한국의 재발견이고 여기서 활동하는 회원분들의 명칭은 우리 궁궐 지킴이입니다. 여러분들이 25기에 지원하시게 되어서 회원이 되신다면 여러분들 역시 25기 우리 궁궐 지킴이가 되시는 겁니다. 우리 궁궐 지킴이가 하고 있는 활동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문화유산 해설은 기본입니다. 그 외에도 모니터링, 홍보, 교육, 시민운동, 문화재 지킴이, 사회공헌활동 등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활동 장소는 궁궐 이외에도 종묘, 사직단, 성균관, 환구단, 운현궁, 조선왕릉, 그리고 다양한 문화유산 등이 있습니다.